생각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내가 이루어낸 일과 내게 이루어진 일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표현을 가지고 지난 한 주간 저의 걸어왔던 목회자의 길 나름대로 이렇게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지난날 살아왔던 삶과 걸어오신 길을 되돌아볼 때 여러분이 이루어낸 일이 많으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일이 많으십니까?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제 삶을 돌아볼 때에도 제가 최선을 다하고 또 열심히 일해서 또 공부해서 나름대로 이루어낸 일도 몇 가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정말 중요한 일들, 제 인생에 있어서 굵직굵직했던 터닝 포인트가 될 만한 대부분의 일들은 내가 이루어낸 일이기보다는 내게 이루어진 일, 내게 되어진 일이 훨씬 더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프리카 소말리아에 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목회자의 길이 되기로 결단했던 것, 어머니가 평생 동안 서원 기도하시면서 제가 목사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래서 제가 신학대학원 가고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된 것도, 그리고 지금의 제 아내, 이건 또 다른 여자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지금의 <laughs> 제 아내를 만나게 된 것도, 그리고 미국에 오게 된 것도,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우리 좋은비전교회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건강한 교회, 정말 주님이 너무너무 찾으시고 보고 싶어 하시는 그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여러분과 제가 만나게 된 것도 어느 것 하나 제가 의도하고 계획한 바대로 이루어졌다라기보다는 누군가에 의해서 되어진 일이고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잠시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가 하신 걸까요? 누가 되어지게 하신 걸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눈물이 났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루어질 수 없었고 되어질 수 없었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에 되어지는 일이 있고 이루어지게 되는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를 이제 섭리라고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한 의도와 목적을 가지시고 한 개인의 삶에 개입하시고 가정과 교회에 개입하시는 일을 우리는 섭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이란 여러 가지 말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분명한 의도와 목적이 있음을 믿는 사람, 즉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저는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우리 오늘 교회 설립 2주년을 맞이하면서 교회에 우리 그 성경에 많은 교회들이 생각이 났지만은 그 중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 짧은 역사를 지닌 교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을 넘어서서 유럽 전역에 믿음의 본이 되었던 교회로 발돋움하게 되었던 것이죠. 짧은 역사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 지역 전역에 소문난 교회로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게 된 걸까요? 사도 바울이 한 교회에 머무르면서 오랫동안 목회하고 목회를 정말 잘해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랬던 걸까요? 아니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다른 교회 성도들과는 달리 그 교회에 유력한 사회 인사들이 많았기 때문일까요? 예를 들어서 법조인이 많았거나 의사가 많았거나 큰 기업을 이끌어가는 기업인들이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 많았기 때문에 그 교회가 갑자기 그렇게 소문난 교회로 유럽 전역을 아우르는 정말 멋진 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후 3주가 채 되지 않은 기간에 유대인들의 박해와 핍박에 의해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도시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보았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또 역사적인 고증을 통해서도 볼 때 특별한 사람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 정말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던 것이 아니었음을 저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무엇이었을까요? 사도 바울 때문도 아니고 그 교회 안에 유력한 사회 인사들이 많았기 때문도 아니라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유럽 전역에 소문난 믿음의 교회로 발돋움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비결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비결이 1절에 나오는데, 여러분 1절 말씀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그 교회 안에 성도들의 마음 속에 가득했기 때문이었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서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평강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격 없는 자에게 조건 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은혜이지 않습니까? 이런 평강은 무엇입니까? 그 은혜의 결과로 주어지는 영혼의 평안함과 육체의 강건함, 영혼의 평온함과 육체의 강건함이 바로 평강인데, 이 은혜와 평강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로 씨를 뿌려야만 하는 엄청난 대농장을 소유하고 있는 어떤 갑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농장 주인에게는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외아들이 있었는데, 이 농장 그 주인이 잠시 자리를 뜬 사이에 집에 돌아와 보니 그 아이가 그 엄청난 밀밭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 아이는 이제 엄마 찾으러 아빠 찾으러 들어갔다가 밀밭 사이로 들어가면서 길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당황하면서 길을 찾다가 오히려 자기 키보다도 더 높이 자란 그 밀밭 사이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엄마 아빠가 와가지고는 기겁을 하고 이 아이를 찾아 나섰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을 너무너무 고생을 하며 이 아이를 찾았지만 찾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이 농장 대지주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맞아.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모든 사람들이 손에 손을 잡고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하나의 긴 줄로 이어서 그 밀밭을 완전히 훑어가면서 그 아이를 찾기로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마음을 먹고 온 마을 주민의 도움을 받아서 그 일을 시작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그 아이를 찾을 수 있었는데 그 아이는 이미 싸늘한 시체가 되어서 발견하게 된 것이었죠. 그때 농장 그 지주가 그렇게 그 부부가 그렇게 통곡을 하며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진작 손을 잡았을 것을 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진작 손에 손을 잡았고 마음을 모으고 힘을 합쳤더라면 그 아이의 생명을 구했을 텐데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글을 보면서 예전에 제 친구 선교사님이었던 우간다 선교사님의 그 우간다 속담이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오래 가려면 함께 가라라고 하는 그 우간다 속담이 제 마음속에 너무너무 와닿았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면 되죠. 그렇지만 오래 가려면 함께 가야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 좋은 비전교회가 이제 이 La Puente에서의 시대를 마감하고 이제 아마 교회 설립 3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될 때에는 La Puente가 아닌 라하브라나 그 어느 지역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래 가고 멀리 가고 점점 더 좋아지는 교회, 점점 더 나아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혼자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우리가 서로의 손을 잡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함께 갈 때 우리 좋은 비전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건강한 교회로 날마다 성장하고 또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 나누실 때 우리 함께 갑시다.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갑시다. 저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얼굴 하나하나 다 사진 찍듯이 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모두가 다 우리 라하브라에 위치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모두 함께 가서 우리 교회 역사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처럼 믿는 자들의 본이 될 수 있었던 두 번째 비결이 3절에 나오는데, 여러분 3절 말씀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령의 인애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기억하노니.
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2절 마지막 부분에도 보면은 기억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단 한 번도 잊혀진 적이 없었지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기억 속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바로 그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무엇을 기억하시고 잊지 않으셨던 걸까요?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믿음의 역사가 하나님 앞에 기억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역사라고 돼 있잖아요. 요 표현을 새번역 성경에서 보면 믿음의 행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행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든 행동과 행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는 종종 이럴 때가 있잖아요. 아무도 보지 않는 것 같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언제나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외롭고 더 해야 되나 더 말아야 하나라고 하는 갈등 속에 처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한 모든 행동, 행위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계시고 잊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무엇을 기억했냐면 사랑의 수고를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수고는 언제나 희생을 뒤따르지만 여러분, 그 희생은 지금 그 사랑이 얼마나 신실하고 얼마나 순결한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큰 사랑, 이 엄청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사랑의 수고를 이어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랑의 수고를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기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은 소망의 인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소망과 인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리면 마라톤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저에게 만약에 한 20대라고 하는 젊은 시절이 저에게 다시 주어진다고 한다면 정말 거짓말 조금도 보태지 않고 정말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42.195km를 완주하는 마라톤 한번 꼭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100m 달리기 선수였다라는 거 말씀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제가 학교 대표로 나간 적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선출되려면요, 그 안에서 진짜 몇 등 안에 뽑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몇 개의 학교가 모여서 대결하는 그런 종합 경기장에 100m 달리기 선수로 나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100m 달리기는 뭐 제가 되게 좋아했지만은 마라톤이 너무너무 매력이 있습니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저는 왜 우리 인생을 하필이면 마라톤에 비유할까? 한 번도 마라톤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왜 그렇게 말하는지 제가 직접 한번 느껴보고 싶기 때문에 이 마라톤을 꼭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오늘 그 유튜브 강의를 이렇게 듣는데 어느 마라토너에게 누군가가 이렇게 질문을 했대요. 왜 당신은 달립니까? 당신은 왜 마라톤을 합니까? 왜 42.195km를 언제나 완주하십니까? 라고 할 때 그 마라토너의 말이 저의 마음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니까요. 그 길 끝에 답이 있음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길 끝에 답이 있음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중도에서 하차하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레이스를 끝까지 달려갔노라고 이야기를 했고, 과연 그 끝에서 답을 하나하나 찾아갈 수 있었노라고 이야기했던 그 이야기가 제게 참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도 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것입니다. 지금은 다 모르지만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우리 앞에 너무너무 많아서 그 길을 하차하고 싶은 마음과 유혹이 들 때에도 그 길 끝에 답이 있음을 우리는 알기에 끝까지 달려보는 것이죠. 그 끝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많이 이렇게 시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에게 잘 소개하지 않았던 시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이 시가 생각이 났습니다. 터키의 유명한 시인이라고 해요. 전 터키의 유명한 시인이 누군지 잘 모르는데 나짐 히크멧이라고 하는 분이 쓴 진정한 여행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늦게까지 말씀 준비하면서 이 시가 저의 마음에 새로운 도전과 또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힘을 주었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아직 불려지지 않았다. 최고의 날은 아직 살지 않은 날들. 가장 넓은 바다는 아직 항해되지 않았고 가장 먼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불멸의 춤은 아직 추어지지 않았으며 가장 빛나는 별은 아직 발견되지 않은 별이다 라고 하는 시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옛날에 청교도들이 신대륙에 와서 그들의 삶의 역경과 시련 앞에 무릎 꿇고 참 힘들어할 때마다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했던 말이 다시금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그 말은 이런 표현이지 않았습니까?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었습니다. 아직, 아직, 그죠? 그렇기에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끝까지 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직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고 가장 훌륭한 노래는 아직 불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훌륭한 시와 가장 훌륭한 노래가 무엇인지를 보기 전에는 우리는 결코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좋은비전교회 설립 2주년 우리 감사 예배를 우리가 La Puente에서 드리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년에는 우리 라하브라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남은 기간 동안 우리 La Puente에서 남아있는, 이곳에서 남아있는 우리의 사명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온 성도님들이 손에 손을 잡고 잘 마무리한 후에 우리 라하브라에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단순히 예배 장소가 바뀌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좋은 비전 교회를 La Puente에서 라하브라로 보내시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파악하고 그 일에 우리 교회가 모든 것을 다 투자함으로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교회, 하나님의 기억 속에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바로 그 교회, 바로 그 성도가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